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. 도인도 못하시는 거를 어찌 하시려고 그러십니까? 우리는 희노애락을 배우면서 우리는 세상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희노애락을 배우고 우리는 세상에 슬프고 아프고 힘든 거를 표출해 가면서 다음에는 이렇게 안 해야지 하면서 공부를 배우고 있는 거거든요. 그걸 하시겠다라는 거는 억지로 누르시다 보면 본인 나중에 우울증 오시고요. 공황장애 오시거든요. 본인이 나중에 정신과로 가실 거 아니면 그거 하지 마세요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명목 없이 이유 없이 나를 질타하고 그 사람이 나에게 했는데 그걸 무조건 잘못했다, 그거는 분노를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신다라는 거는 본인이 이 세상에 바보처럼 살겠다고 작정하고 계시는 거거든요. 그거 아니에요. 우리가 참어린 자 물론 세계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건 어떤 때 쓰는 말이냐면 내가 어떤 사람과 싸움이 붙었을 때가 있을 겁니다. 부부지간도 그렇고 형제간도 그렇고. 그럴 때 한번 우리가 이 싸워서 원수가 지지 말아야 될 경우들이 많잖아요. 내가 나도 모르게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 것처럼 이 조절 장애가 안 될 때 그때 숨 한 번 쉬어라는 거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요렇게 잠깐만 5번이라도 세어라. 그래서 내가 스스로 그 화기가 올라가는 걸 내려라 하는 것이지, 상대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그걸 참는다라고 하는 거는 그게 습관이 되면 본인은 어떻게 되느냐, 동시에 개부르듯이 당신 같은 사람을 노예로 부려먹게 돼 있다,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. 허무한 거요. 본인이 그 감정을 이겨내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. 화내야 될 때 화내지 못하고요. 화내지 말았을 때 화를 냈을 거예요. 본인이 정말 합당한 부당한 결과에 대해서 화를 내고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서는 내가 화를 내지 못했고요. 별거 아닌데에 내가 길을 가다가 강아지한테 받쳐서 화를 낼 수도 있고, 아니면 나보다 조금 약한 사람들에게 화를 낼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엄마한테 아침에 화를 내고 나왔을 수도 있을 거라는 거죠. 그거는 뭐냐면 그렇게 돌았을 때는 우리가 화를 내고 나면 왜 허무하지? 아, 짜증나. 좀 참을걸. 아마 이렇게 얘기하실걸요. 그거는 나보다 약한 존재에게는 참는 게 아니고 본인이 무서워서 피한 거다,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. 내가 정말 화낼 때 그 화를 제대로 냈다라고 하시면은요, 그거는 합당했기 때문에 통쾌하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 아닐까 이래 보거든요.
우리가 어떤 사람들 선생님들이 사랑의 매라고 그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합당할 때는 여러분들이 그 말을 들으면 아 이러고 선생님이 설령 그 회초리에 손바닥을 한 대 때린다 하더라도 그거는 우리가 손바닥을 내놓는 우리도 미안하고 부끄러운 마음이 있을 것이고, 저 선생님이 사랑의 매라고 떼는데 저게 암만 봐도 사랑의 매가 아니고 저거 어젯밤에 기분 더러워서 나한테 패는 것 같아. 이 기분 들 때 있죠 우리. 그럴 때는 뭐예요? 딱 쳐다보면서 째려보잖아요 우리. 그러니까 똑같지 않을까요? 이거는 그 선생은 분노 조절을 이쪽으로 한 거예요. 이거는 화내지 말아야 될 때 화낸 거거든요. 이런 것처럼 정말 우리가 화를 내야 될 때는 내야 됩니다. 물론 야반상경의 문빗장을 만져보거라는 책이 있습니다. 경고스님 그 책, 경허스님 책을 읽어보시면 거기에 나올 때 그 대목에서 나와 있습니다. 나는 이 어느 절에 구렁이가 계속 이렇게 담 밑에서 이 경문을 듣고 듣고 하다가 어느 날 그 구렁이가 학생이 나오니까 글을 적었다잖아요. 나는 전생에 여기에 주지였고 그런데 나는 여기 주지로 있으면서 단 한 번 화를 낸 죄로 나는 이 구렁이의 업을 받았으니 너희들은 나처럼 용맹정진하게 수행을 하여서 이렇게 화를 참지 못하여 나처럼 구렁이가 되지 말고 너희들은 반드시 그 뜻을 이루어서 정말 불제자로서 잘 가시게나 하시고 그 양반이 적었다. 그 책에 보면 그 내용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분도 그 말씀을 하셨을 때 젊은 날에 제가 이 책을 23살인가 5살 읽었던 것 같은데 젊은 날에 이 책을 읽었을 때는 아 무조건 화내지 말라는가 보다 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. 세월이 이만큼 오니까 어떻게 생각이 드느냐. 아 화낼 때 화를 내고 화내지 말 때 내지 말아라는 말씀이셨겠구나. 그분 말씀은 화를 내지 않아도 될 상황에 내가 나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여서 화를 내었다. 그래서 상대는 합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에게 역한 감정이 왔고 그 감정으로 의해서 나는 지금 이 가보를 합당하게 받는다. 왜? 공부를 한 사람이잖아요. 주지스님이면 그 공부를 한 분이기 때문에 그 대가도 혹독하게 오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분들의 그 말씀의 뜻은 속에 들은 뜻은 이 뜻이지 않았겠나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간에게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다 있듯이 1년 12달이 있듯이 희노애락이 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쁘면 기쁠 줄 알고 슬프면 눈물 낼 줄 알고 화내면 화날 일이 있으면 우리 국민들도 반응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. 엄마 아빠가 틀렸을 때 반응하듯이 반응하셔야 돼요. 그걸 무조건 숙지하고 참아라 그러시면 그냥 아무도 없는 여기서 한 5시간 정도 올라가면 인간들이 없을 거예요. 산속에. 오막치고 사셔야 돼요. 저는 그게 결코 도라고 생각 안 하고 그것이 결코 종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거는 본인들이 지금 조금 잘못 논리를 잘못 잡은 모순인 것 같다 이래 보시는 거거든요. 합당할 때 합당하세요. 하늘에도 합당하기 때문에 낮이 되면 해가 떠오르고 밤이 되면 달이 떠오릅니다. 합당한 일에는 응당 그 소리를 내셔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. 그래야 되는 것이 하늘의 대변자인 우리 인간들이 하셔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. 네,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.